반갑습니다. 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에 올려주신 글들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양산오월님, 정말 답답한 마음에 글을 씁니다. 사건은 3월 5일 밤 11시경 제가 오토바이를 타고 가는 중 오토바이에 힘이 없어지고 엔진이 멈추는 현상 때문에 2차선 도로 갓길, 즉 황색 실선 안에 오토바이를 정차하고 비상등을 켜고 상태를 확인하는 중 갑자기 엄청 빠른 속도로 제 쪽을 향해 차가 오더니 오토바이 왼쪽 핸들 왼쪽 백미러를 그대로 치고 갔습니다. 비상등을 켜고 살짝 서행해서 서는 것 같더니만 비상등 킨 상태에서 그대로 도주 신호는 걸려서 앞차 한 대가 있는 상황이었고 가해 차량은 신호를 대기 직전 비상등을 껐습니다. 그 당시 저는 오토바이가 치일 때 오른쪽 핸들을 잡고 있었고 오른쪽 발목은 보도블럭 턱과 오토바이 및 카울에 끼어 접질렀고, 아프셨겠어요. 굉장히 아픈데. 오토바이와 저는 넘어지진 않았습니다. 다행이네요. 너무 당황스럽고 그 당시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았으며 가해 차량이 서행하길래 서겠거니 하고, 그렇죠. 서행했으니까 천천히 걸어가는데 도주했습니다. 약 100m를 그대로 뛰어가서 잡았습니다. 아무것도 생각도 안 나고 일단 보험사를 부르더라고요. 그때 경찰 부를 생각은 안 났고요. 집에 오니 사모님은 경찰서 당장 가서 신고해야 된다. 신고해야죠. 뺑소니라고 하더라고요. 조사받고 왔습니다. 여기서 팩트는 경찰 조사관은 뺑소니가 아니랍니다. 제가 오토바이에 타고 있지도 않았고 비접촉 사고라서 절대 뺑소니가 아니랍니다. 더군다나 가해 차량은 사고를 인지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다쳤는지 의문이라고 진술했고요. 전 도대체 왜 이게 뺑소니가 아닌지 의문입니다. 사고 인지 후 구호 조치도 안 했을 뿐더러 비상등 켜고 도주 신호대기 직전 비상등을 끈 행동, 제 차 도주를 하려고 한 점 답답합니다. 참고로 전치 2주가 나왔습니다. 도와주세요. 가해자 측이 이제 뺑소니가 아니라고 하니까 돌변했나 보네요. 태세의 전환이 장난이 아니라네요. 1차 쟁점은요, 이륜 소형 오토바이에서 내려 있는데 차가 치고 간 거잖아요. 자, 이게 오토바이, 이게 피해자 이렇게 가다가 이걸 탁 쳤다는 거죠. 오토바이를. 네, 가해자가. 그러는 바람에 이게 넘어지면서 피해자를 친 거예요. 그죠? 인과적으로 볼 때에는 이걸 침으로 해서 이 사람이 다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뺑소니가 맞다고 봐야죠. 경찰이 주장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 오토바이에 타고 있었다면 무조건 뺑소니가 맞는데 오토바이에 타고 있지 않지 않았냐. 그리고 오토바이에 부딪힌 거지 어떻게 너한테 부딪힌 거냐. 사실 그건 아니죠. 만약에 그런 논리라면은 비접촉 뺑소니가 성립이 될 수가 없는 거잖아요. 비접촉 뺑소니라고 하는 건 내가 길을 가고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왔어요. 여기 피하려다가 다른 차에 부딪히거나 이 사람이 벽에 부딪히거나 해갖고 그걸로 다쳤다. 뭐 이런 경우도 뺑소니라고 인정이 되는데 지금 그러면은 이거 자체가 뺑소니가 아니라면은 앞에 제가 설명드렸던 이거 피하려고 넘어진 것도 뺑소니가 아니었잖아요. 논리적으로. 근데 지금 이거 피하려고 넘어진 건 다 뺑소니 인정되거든요. 그러니까 경찰이 어떤 주장을 하는지는 제가 100% 알 수는 없기 때문에 확답은 못 드립니다만 1, 일반적으로 써있는 내용만 놓고 봤을 때에는 뺑소니가 성립이 될 여지가 크다. 합의금은 뺑소니가 성립이 됐을 때 나오는 거니까 경찰은 뺑소니가 아니라고 판단했지만 그것이 검찰로 올라가고 검찰에서 다시 법원으로 올라갔을 때 이걸 뺑소니냐 아니냐를 따져볼 수가 있겠죠. 자, 만약에 이게 뺑소니가 아니게 될 경우엔 보험 처리가 되느냐, 이게 또 쟁점이잖아요. 가능할 수도 있다고 보는데 이거는 보험사랑 좀 싸워봐야 될 것 같아요. 이 가해 차량이 주행 중에 이걸 쳤잖아요. 이걸로 인해서 이게 인과적으로 다쳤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보험 처리의 대상이 많거든요. 맞지만 이 오토바이 때문에 내가 다친 부분에 있어서 얼마만큼의 과실이 있는지 그건 상호 따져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뺑소니가 성립이 안 된다면 그건 그때 가서 또 싸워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복잡한 사안이네요. 네, 이런 거 좋아합니다. 저 복잡한 거. 네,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유튜브를 보시고 있는 모든 분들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정말 많은 힘이 됩니다. 꼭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송범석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